요즘 들어 방송가에서 벌어지는 출연료 논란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방송 제작의 구조적 문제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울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공영방송의 상징과도 같았던 가요 무대에서 일어난 출연료 미지급 사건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는데요. 한국 전통 가요를 조명하며 오랫동안 시청자들의 추억과 감동을 책임져왔던 이 프로그램이 어쩌다 이런 파문을 맞이하게 됐을까요? 그 배경에는 무려 20억 원에 달하는 거대 예산을 들여 만든 특집 방송이 존재합니다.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하기 위해 최신 조명 장비, 고가의 LED 스크린, 특수 효과 등이 대거 도입되었지만 정작 출연자의 출연료 지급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의 관리와 운영 방식에 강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논란의 당사자로 언급되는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가수 김다현입니다. 그는 특집 방송에서 역동적인 무대를 선보였음에도 방송 후 합당한 보수를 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계약서에 기재된 출연료가 지급되지 않았다는 소식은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팬들은 공영방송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도 되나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사태의 원인을 살펴보면 여러 가능성이 있지만 전문가들은 크게 두 가지를 지적합니다. 첫째, 무대 연출과 시각적 효과에 과도한 예산을 쏟아부은 나머지 정작 출연자 보수에는 충분한 재원이 남지 않았을 수 있다는 점. 둘째, 계약서상의 조건이 모호해 지급 시점이나 금액이 제대로 명시되지 않았거나 제작진과 출연자 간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대 뒤편에서 불거진 이 같은 갈등은 김동건 MC의 마지막 방송 고백을 통해 한층 더 극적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가요 무대를 이끌어온 김동건은 작별의 순간에 공연 예술이 단순한 볼거리 이상으로 우리의 삶과 가치를 함께 담아내야 한다라는 취지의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에 치중하기보다 진정한 음악의 본질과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가 우선이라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김동건이 오랜 세월 쌓아온 공로와 애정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나 동시에 공영방송이 지켜야 할 책임과 의무를 다시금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특집 방송은 그 어느 때보다 짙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소박하고 전통적인 이미지가 강했던 가요 무대가 대거 투입된 자본과 기술력으로 무대를 업그레이드했기 때문이죠. 자칫 올드하다고 여겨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 세대 교체를 시도하려는 움직임이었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가요 축제라는 컨셉을 표방하며 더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 출연진에 대한 대우가 소홀히 된 것 아니냐는 의심이 확산되면서 이런 시도 자체가 빛을 잃어버린 셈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사건이 단순히 김다현 한 사람의 미지급 문제가 아니라 방송계 전체의 구조적 병폐를 드러낸다는 점입니다.
거액의 예산이 무대 디자인과 특수효과에 치우쳐 배정되고 출연자의 정당한 보수가 후순위로 밀린다면 이는 결국 방송사의 우선순위가 사람이 아닌 화려함에 놓여 있음을 의미합니다. 공영방송이라면 특히 공정하고 투명해야 할 의무가 큰데 시청료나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는 예산을 이렇게 불균형적으로 사용할 경우 시청자들의 신뢰를 저버리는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에서는 실제로 10억에서 20억 원이라는 거대한 제작비가 어떻게 분배됐는지 상세 내역을 공개할 필요가 있다는 주장까지 나옵니다. 한편 김동건의 고별 방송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수십 년간 가요 무대의 얼굴로 자리 잡았고 그의 멘트와 진행 스타일은 대한민국 전통음악 프로그램의 상징과도 같았죠. 마지막 인사를 전하면서 김동건은 한국 가요가 가진 힘은 시대를 넘어 우리를 하나로 이어주는 마법 같은 것이다라고 밝히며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예능이 아닌 세대 간 소통과 문화를 지켜온 소중한 장이라는 점을 다시 상기시켰습니다. 그의 헌신과 열정 덕분에 수많은 명장면이 탄생했고 수백만 시청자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떠난 뒤 프로그램은 어떤 길을 걷게 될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이번 특집 방송이 오히려 논란의 불씨가 되어버려 프로그램의 명성에 적잖은 타격을 입힌 건 사실이니까요. 아울러 김다현 출연료 미지급 사태를 비롯해 제작진과 출연자 간의 원활치 못한 계약 관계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시청자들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문제가 반복되진 않을까? 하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방송업계 관계자들은 근본적으로 계약서에 출연료와 관련된 문구를 명확히 적고 사전에 출연자와 충분히 협의해야 한다. 또한 예산이 초과된다면 다른 항목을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최소한의 보수 지급은 보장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이런 비판 속에서 프로그램 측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도 관심사입니다. 현재까지 대규모 예산이 들어간 만큼 시각적 효과에 집중했고 그 과정에서 출연료 지급 절차가 지연되었다는 식의 뭉뚱그린 입장만 흘러나올 뿐 구체적인 책임 소재나 재발 방지 대책이 제시되지 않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만약 가요 무대가 앞으로도 계속 이 방식으로 운영된다면 또 다른 김다현 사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겠죠. 공영방송이라면 오히려 더욱 철저하게 책임을 지고 출연자와 시청자 모두가 납득할 만한 관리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모든 비판에도 불구하고 오랜 전통과 풍부한 유산을 지닌 가요 무대가 이대로 무너질 것이라 단정 짓기는 이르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수십 년간 수많은 가수와 레전드가 거쳐간 무대이고 문화적 의미가 큰 프로그램이니만큼 조금 더 투명한 정책과 협의 체계를 갖추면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는 거죠. 김동건이 남긴 유산과 가치가 헛되지 않으려면 이번 사건을 교훈 삼아 제도적 개선과 내부 혁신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요즘 시대에는 젊은 세대를 겨냥해 전통 가요를 어떻게 재해석하고 또 어떻게 재미있게 포장할지가 중요해졌습니다. 화려한 연출과 무대 기술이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지만 그 전에 사람이 우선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방송사와 제작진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선보이는 모든 장치는 결국 출연자의 노래와 퍼포먼스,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이 뒷받침될 때 진정한 시너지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요 무대는 시청자들이 만족할 만큼 눈부시게 꾸민 무대를 만들겠다는 비전과 더불어 출연자에게 합당한 보상을 제공하겠다는 약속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 일이 미흡하면 김동건이 말해왔던 음악이 주는 감동도 오래도록 지켜온 전통도 결국 무색해지고 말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미 인터넷과 SNS를 통해 제작진의 움직임을 예의주시 중입니다. 프로그램이 과거의 영광에만 기대선 결코 안 된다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니까요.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이런 사건이 비단 가요 무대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 몇 년간 크고 작은 예능이나 오디션, 드라마 촬영 현장 등에서 출연료 분쟁이 이어져 왔고 그때마다 방송사나 제작사는 계약상 문제, 예산 초과 등으로 책임을 회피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공영방송의 간판급 프로그램에서 발생한 사례는 대중에게 더 큰 실망을 안기며 구조적 문제를 개선하라는 압력을 더욱 거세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태가 마무리되려면 프로그램 측이 빠르고 정확한 해명을 내놓고 김다현을 비롯한 출연자들에게 정당한 보수를 지급함으로써 최소한의 도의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동시에 앞으로는 계약서 작성 시 출연료와 관련된 항목을 명확히 기재하고 예산 집행 구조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등 대대적인 시스템 점검이 이뤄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가요 무대가 김동건의 이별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대신 한층 더 공정하고 건강한 방송으로 재탄생할 수 있을 테니까요. 김동건의 마지막 멘트처럼 한국 가요는 시대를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제대로 보여주려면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도, 무대를 기획하는 제작진도, 그리고 그들을 지켜보는 시청자들도 모두가 상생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화려한 쇼를 준비하는 과정이 아무리 복잡해도 출연자에게 보수를 주지 않는 건 말 그대로 본말이 전도된 일 아닐까요? 오래된 전통의 이름값에 안주하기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서로에게 진정한 가치를 돌려줄 수 있는 새로운 가요 무대가 되길 바라봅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 논란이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고 방송계 전체가 한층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길 바랄 뿐입니다. 한때 작은 실수 하나로 묻히기엔 가요 무대가 쌓아온 세월과 정서, 그리고 김동건이 지켜온 자부심이 너무도 크니까요. 이번 사건으로 상처받은 출연자와 관계자들이 제대로 보상받고 다시금 웃을 수 있는 무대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언젠가 더욱 투명하고 신뢰도 높은 시스템 아래서 오래된 노래가 새로운 시선으로 재탄생해 우리를 감동시키는 순간이 찾아올 거라 믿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유로운 의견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더 흥미로운 소식과 심층 리뷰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